사람들이 자주 고른 제품은 결국 남습니다. 지금 가장 많이 선택된 제품만 골랐습니다. 3위 제품입니다. 구매 만족 후기가 자주 언급되는 제품입니다. 2위 제품입니다. 모든 면에서 평가를 인정받고 있어요. 1위 제품입니다. 지금 가장 신뢰받고 있는 대표 상품입니다. 구매자들의 리뷰를 기준으로 반복 구매가 많고 만족도가 높은 것들을 정리했어요. 많은 선택이 집중된 제품에는 이유가 있습니다. 가격과 기능, 리뷰 반응까지 종합해 확인하실 수 있도록 구성했어요. 이번 리스트는 반복되는 긍정 평가를 바탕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시간이 지나도 평가가 유지되는 제품이 진짜입니다. 제품을 고를 때 필요한 정보만 압축해서 보여드렸어요. 판매량과 후기만큼 중요한 건 결국 실사용자의 만족이겠죠. 반복 구매가 많다는 건 누군가는 재구매할 만큼 만족했다는 거겠죠. 진짜 후기가 많은 제품이 결국 남게 되더라고요. 소비자 선택이 이어지고 있다는 건 분명한 신뢰의 신호입니다. 고정 댓글에 제품 링크와 상세 정보도 함께 정리해 두었습니다. 이 제품들이 실제로 얼마나 활용도 높은지도 함께 고려해 보시면 좋을 거예요. 오늘 소개한 제품들은 신뢰할 수 있는 기준으로 골랐습니다. 비슷한 제품 중에서도 유독 반응이 좋은 제품만 추려 소개해 드렸어요. 이런 제품들은 시간이 지나도 후회 없이 사용할 수 있는 경우가 많죠. 비슷한 제품들 사이에서 고민하는 분들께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단기 유행이 아니라 오랫동안 꾸준히 팔리는 제품이란 점에서 의미가 큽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